글로벌 센세이션 BTS를 책임지는 BIGHIT MUSIC이 최근에 RM, 지민, 뷔, 정국의 군 복무에 대한 성명을 발표했다. 이 공지는 12월 5일 웨버스에 올려졌으며 멤버들의 군 복무 계획에 대한 최신 정보뿐만 아니라 에이전시가 투명성, 개인 정보 보호, 예술가 및 열렬한 팬베이스인 ARMY의 안녕을 고려한 물꼬를 트는 데에 대한 다짐을 보여주었다. 성명은 세계적으로 성공을 거둔 BTS의 핵심이 된 헌신적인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으로 시작되었다. BIGHIT MUSIC은 ARMY의 지지가 멤버들의 군 복무 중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을 강조했으며, 이러한 인정은 멤버들의 군 복무 기간 동안도 계속되는 연결과 지원을 바탕으로 한다. RM, 지민, 뷔, 정국의 군 복무 계획의 현재 상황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함으로써 BIGHIT MUSIC은 팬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명성을 보여주었다. 4명의 멤버가 동시에 군 복무에 참가할 것이라는 발표는 ARMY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그룹의 풍부한 활동에 일시적으로 속도를 내리는 것을 의미한다. 이 예상치 못한 발표는 이제 이별의 의식을 기다리는 팬들 사이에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. BIGHIT MUSIC 성명에서 놀라운 측면 중 하나는 군 복무 당일의 개인 정보 보호에 대한 강조이다. 에이전시는 군에 입대하는 날에는 어떠한 공식 행사도 개최되지 않을 것이며 개막식은 군 인사와 아이돌의 가족만이 감독할 것이라고 밝혔다. 이 군 복무의 개인적이고 엄숙한 성격을 인정하여 멤버와 그들의 가족에게 최대한의 존경을 보여주고자 했다. 또한 에이전시는 팬들에게 현장 방문을 자제하고 과잉 혼잡을 피하기 위해 군 복무 장소를 방문하지 말 것을 권고했다. 이 실용적인 조언은 팬들과 대중의 안전을 우선시하는 에이전시의 책임감을 반영하며 현재의 글로벌 상황에서 대규모 집합이 리스크를 초래할 수 있는 점을 감안하고 있다. BTS의 이미지와 수익을 보호하기 위해 BIGHIT MUSIC은 팬들에게 BTS의 지적재산, IP, 주소를 사용한 무단 콘텐츠 구매를 경고했다. 이 주해문은 예술가와 그들의 매니지먼트가 무단 상품 및 콘텐츠가 아티스트의 브랜드와 수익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의 도전을 강조한다. BIGHIT MUSIC의 BTS IP 보호에 대한 성실함은 일시적인 결별로 인해 그룹과 멤버의 통합성을 유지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접근을 보여준다. 동시에 군 복무에 참가하는 4명의 멤버에 대한 소식이 팬덤 전체에 퍼지면서 ARMY는 RM, 지민, 뷔, 정국과 작별 인사를 할 특별한 의식을 기대한다. 팬들은 멤버들이 군 복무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기대하며 2025년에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. 이 임시 이별에도 불구하고 BTS와 ARMY 간의 유대가 일시적인 이별에도 계속될 것임을 확증하여 긍정적인 노래로 이별을 장식한다.